제팔 회 강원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원주에서 개막했습니다. 모두 천사백여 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해 열세 개 종목에서 열띤 경쟁에 들어갔습니다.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홈통의 길이와 각도를 조절해 공을 원하는 위치까지 보내는 경기 보치아입니다. 각각 여섯 개의 공을 굴린 뒤 상대 공보다 표적구 가까이에 있는 공 개수로 점수를 매깁니다. 단순해 보이지만 공으로 상대의 길을 막고 그것을 피해 또다시 상대를 막는 전술 싸움이 치열하게 펼쳐집니다.
컬링이 타켓이 고정되어 있다면 보치아는 흰 공이 움직여요. 선수가 던지기 전에 과연 선수가 어떻게 공을 투구할 것인지 미리 예측하면서 보면 더 재미있게 즐길.
뇌성마비 등 중증 장애인들의 재활을 위해 창안된 경기지만 비교적 낮은 장애 등급 경기가 열릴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. 엉덩이를 바닥에서 떼지 않고 하는 좌식 배구는 운동량이 많고 장애의 종류나 등급에 상관없이 할 수 있어 최근 동호인들이 늘고 있습니다.
뭐 장애가 있지만 같이 더불어서 하는 게 뭐 건강도 그렇고 다른 뭐, 뭐 친목 도모 같은 것도 그렇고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강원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원주에서 개막했습니다. 열여덟 개 시군에서 천사백구 명의 선수와 임원, 보호자가 참석해 사흘 동안 열세 개 종목에서 경쟁을 벌입니다.
가장 저기 보람 좋은 점은 뭔, 뭔가 할 수 있다는 거, 그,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서.
장애인 체육대회는 단순한 순위 경쟁을 넘어서 장애인들의 재활을 돕고 사회와 소통하는 기회를 넓혀 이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.